갈게.
육회 얹고 우니 얹어야지.
우니를 그냥 얹을까? 이렇게? 우니 이만큼 올려.
그리고 대배살,
와.
뱃살은 너가 올려.
배꼽살, 배꼽살.
배꼽 배꼽.
아, 여기다 뱃 올린다고?
어, 이게 올해 먹을 제일 비싼 한 이걸 수도 있어.
와. 우니 좀 잘 보여.
트러플 솔트?
오케이, 오케이.
무슨 음식?
음식 가져오는 게 형 이것 봐. 오, 씨.
뭔데 설명해봐. 아벨 타워?
아벨라워.
아벨라워 아부나흐.
이게 제주도 중문 면세점에서 쉐리 위스키로 어, 유명한 거거든?
응. 아, 셰리야? 음.
근데 내가 이게 기본주는 다 똑같아. 근데 스틱만 다 다른 거야.
미, 미주나라.
미즈나라랑 걔는 아메리칸, 얘는 프렌치 오크.
아메리칸. 어느 나라 술인데?
이거?
응.
스코틀랜드.
음.
스카치 위스키지. 이거는 기주. 근데 이십이 년에 담았어.
그러면 다 blended로 봐야 되는 거네?
아니, 이거 싱글 몰트야 다.
싱글 몰트야?
응. 이게 이게 어 씨에스거든?
Cask구나. 다 씨에스 아니야? 다 육십 도인디?
응, 다 씨에스야. 이게 기본주, 이게 스틱만 다 다른 거야.
오, 오크를 쓰레기 파는 거네.
스틱. 응, 그치. 약간 그런 느낌이지. 우리 우리가 감자 감자탕 감자구이 수입하잖아.
어, 어, 그치, 그치.
근데 옛날에는 공짜로 얻었잖아.
그거, 그래서 호주 여행 갔었는데, 옛날에 이민 일 세대는 꼬리곰탕만 먹었대. 아무도 안 먹어서 꼬리곰탕 다, 꼬리 다 버려서.
맞아, 맞아. 그런 느낌인 거지 이거.
얼마 전에 양, 양갈비집을 갔다? 아니야, 돼지고기집이었다. 근데 거기에 피아노 불판 나오잖아.
응.
장사가 졸라 잘 되는 거야. 내가 이제, 아, 이런, 이런 가게를 해야 되는데, 이제 이랬는데, 내 친구가, 아니지, 병신아, 이 불판을 만들어야지. <laughs> 불판 피아노 줄로 돼 있는 거 있잖아.
맞아, 맞아. 그지.
음, 그런 거 하는 사람 떼돈 벌지.
그치. 언제 원래 선수 치는 애들 떼돈 버는 거야. 이것도 돈 많이 되고.
그것도 양꼬치 그릴 돌아가는 거 만든 사람도 돈 진짜 많이 벌었대.
그치. 기계 많이 먹지.
어.
이거 스틱이 한 만 이천 원 하거든 하나.
하나에 그냥 데일리 위스키 사 분, 삼분의 일 가격이네.
어. 그치.
삼분의 일, 사분의 일 가격.
요새 위스키 유튜버들이 제일 핫한 게 이거야.
근데 평은 어때?
형은 존나 좋아. 그래서 좋은 위스키로 한번 넣어보게.
<laughs> 소주에 넣어보자.
어, 맞아.
<laughs> 어.
이거 내가 그러려고 한 거야, 이거. 이렇게 익힌 다음에 소주 같은 거에 넣어보게.
어우, 졸라 빨리 올라왔네.
어, Hi.
아,
아.
아, 오랜 오랜만에 촬영이구마이.
너 개야? 왜 긁어?
<laughs> 물고기입니다.
Hi, 안녕하세요. 자, 우리 육회거리 썰고
어, 진짜 일 초의 망설임도 없네?
야, 썰어야 돼?
이게 뭔데, 살은?
우둔 아니야?
양지.
양지?
양지?
한우요? 거기가 한우냐?
와, 씨.
한우 한우 사오라 그랬잖아.
와, 참치.
아, 그렇지.
참치 뒤지네.
오,
오늘 안주다. 어, 오늘 또 상급이다, 상급이야.
상급이다. 너 촬영하기로 한 거야, 아.
촬영 욕심낸 것 같은데 칼을 가져오는 사람이 있나, 보통?
아, 욕심났지.
사장님 넓게 썰어주세요. 우니 싸 먹어야 되니까.
아, 네.
썰 줄 알.
그래, 뭐라고.
야, 그렇게
넓게 썰어달라며.
넓게 썰으라고. 넓게.
더 넓게?
아니 이렇게 썰어야지. 이렇게 이렇게.
각을 넓게 줘야지. 존나 말 많아. <laughs>
아, 아 오케이.
아, 비켜. 내가 하게.
누가 더 얇게 넓게 써나 해보자.
얇게?
어, 얇게 넓게.
근데 이거 실버스킨 좀 따야겠는데?
아, 셰프다 셰프.
나 좀 못하는 것 같아.
<laughs>
아이씨. 나.
<laughs> 나 좀 못하는 것 같아.
아, 이게, 이게 그, 원래 그냥 이런 고기를 갖다 이렇게 육회해서 먹는 거야, 육사시미는?
응.
음, 그러니까 한우만 되겠네 거의.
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응.
도축한 지 얼마 안 되면은 뭐 사실.
아니, 그럼 수입육이 도축한 지 얼마 안 된 게 있을 리가 없잖아.
도착한 이 주 내로만 되면 돼.
그치?
아, 진짜? <laughs> 니네가 짐승이라 그런 거 아니야? 그냥 니네가 상스러워서.
그 요즘 육회 먹고 식중독 걸린 사람 되게 많대.
고기 좀 좋다 오늘. 육향 진한데?
아니, 그러니까 내가 보기엔
어차피 너 설사할 거잖아.
<laughs> 아니야.
<laughs> 야, 기름 많은 부분으로 줘라.
저 해.
어, 손질해줬어. 어, 전철이.
이거는 이건 제 줘야겠다.
걔 요즘 과식했어. 걔 키 큰 거 같지 않니? <laughs> 음수쳐.
맛있는 거 먹어야지. 아, 찍어달래.
꼭꼭, 꼭꼭 씹어 먹어. 아, 찍어달래? 어, <laughs> 미친놈이네.
아,
너 사장님이래.
찍으셔야죠.
알았어.
아 그렇게 넓게 해달라고?
응, 이렇게 넓게.
오케이, 한, 한 점 끝! 다음 황우민.
뭐야? 한점 끝입니까?
나도 한 점 끝.
한 점 끝.
별로 오세요. 한 명 더 있잖아요.
아, 나도 있다고?
<laughs>
어, 조심하고.
아니, 미친놈들이 내가 왜 이거 가져야 돼?
<laughs>
알았어.
자,
손가락 써는 거 아니야?
어, 어. 그 소가 아닌 걸 또 먹을 수 있어.
어, 틀면 안 돼.
어, 고기가 안 나왔네.
제일 얇다! 제일 얇아!
얇게 많은데?
얇은 게 문제가 아닌 거야 이거.
이거 누가 먹노 이거?
이거 이거 누가 먹나 이거 진짜.
내가 먹으면 되지.
너무 얇으면 또 맛이 없어.
아, 약간 얇게 썰라.
근데 고기가 되게 쫀득쫀득하진 않더라.
야, 굽자 그럼.
<laughs> 아, 뭉티 먹으러 가고 싶다.
<laughs> 여기서 두 손가락만 앞으로 오면 바로 이제 족발, 족발 회.
돼지고기까지 추가되는 거지 이제.
냉채 족발.
음, 둘이 햇반 어디다 남은 거야?
야씨, 회장님이다, 회장님.
야, 근데
열어봐라. 가자.
언박싱 할까?
와!
언박싱 이쁘게 하자. 칼 어딨어?
여기 있어, 여기 여기 끝 끝부분에 있어. 해보자. 가루, 가루, 가루.
칼 존나
업장인 줄 알아 지금? 미친놈 아니야.
못배운 새끼 이거.
아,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이게, 이게 국내산.
아, 이거구나.
요게 판이 페루.
어.
이거구나. 이거다. 이거 언제 온 거야?
오늘.
페루산 때깔.
음, 페루산 때깔.
똥색이죠?
이거는 거제.
오.
해수 다르네.
어, 걔는 회수, 회수 빼야겠다.
어. 흐르는 물에 살살. 어. 아, 좋다. 존나 맛있겠노. 아, 이렇게 하니까 비교가 확 되네. 야, 죽었다.
아.
아, 근데 참치가 좀 피를 흘리고 있어서 먹기가 싫어.
어, 그럼 thank you지.
그럼 입이 하나 줘.
<laughs> 어, 안 먹어주면 thank you지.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십 분입니다. 밤 열한 시 십 분.
어, 참치 먹기 싫다 했지.
그래도 오늘은 주인공이 우니지.
운이지. 가운데 있어야지.
이 우니가 아까 그 한 판 빼고 칠만 원.
아.
얘가 얘까지 해서 오만 원. 참치가.
그치.
음.
야, 한 반 접어라. 니 손에 다 묻겠다.
응?
니 손에 다 묻겠다.
갈 때
육회 얹고 우니 얹어야지.
우니를 그냥 얹을까? 이렇게? 우니 이만큼 올리는 거지.
그리고 대배살,
와.
뱃살은 너가 올려.
배꼽살, 배꼽살.
갖고 갖고. 아.
아, 여기다 뱃 올린다고?
어, 이게 올해 먹을 제일 비싼 한 이걸 수도 있어.
우니 좀 잘 보여. 트러플 솔트? 대뱃살.
나 줘.
<laughs> 앱스.
형, 형이잖아.
<laughs> 존나 맛있겠다.
아씨, 아 진짜 진짜 떨린다.
와.
이거 간장 좀 찍어야겠지 그래도?
아.
잠깐만.
아, 좀 올려야지.
일단 일단 한, 한 입씩 쌀까?
그래, 다 똑같이 그렇게 싸. <laughs> 훈민이 조미김에 쌌다.
너 왜 조미김에 싸? 아마추어 새끼야?
아, 감태 싫어해. 이빨 껴.
나 배, 배 안 고팠거든?
음,
어, 너,
배고파진 거야.
고파졌지.
나도.
이렇게.
아.
자랑해줘.
와.
도원결의가 별거노.
와, <laughs> 이거다.
문화질터 가자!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근데 이렇게 먹으면 안 되겠다. 다 따로 노는데, 근데 하지만 진짜 호화스럽긴 하다 맛이. 우니가 다 잡네. 근데 우니가 다 잡는다.
어, 세다. 음.
아, 어, 참치 안 먹었는데 이러면은 낭비다.
오히려 참치는 거의 안 느껴져.
<laughs> 참치맛도 즐겨야 되는데.
어.
아, 진짜 맛있네.
어, 어디서 되게 그 훈연한 향이 막 오는데?
이게 아무것도 안 탄 거? 몰라.
쉐리, 쉐리.
그냥 쉐리 위스키야?
응. 진한 쉐리.
스코트, 스카치 위스키?
응.
스카치 싱글 몰트?
싱글 몰트.
와, 존나 맛있어. <laughs> 나 이거 제일 좋아해.
내 취향이네.
아, 장난 아니지.
내 취향이네.
존나 진하지.
아.
음.
그럴 것 같았어.
이번엔 육회를 좀 살짝 소금 찍어서.
음. 음.
어때? 육회?
맛있다.
맛있어?
아, 맛있네.
소스 만들어?
소스 뭘로 만들 건데?
액젓, 고춧가루, 마늘.
만들어 와.
진짜?
응.
아, 위스키가 존나 맛있네.
그래, 얘도 한번 가주자. 얘 많은, 야, 퍽퍽 먹어라. 언제 또 우니를 퍽퍽 먹겠노.
아, 그래, 얘도 얘... 아, 여기 그거 들어왔다. 스티로폼.
야, 근데 그거 많이 안 쓴 거야.
이거?
아, 쓰진 않아.
어, 쓰다가 안 했네?
뜨거워서, 뜨거워서.
어.
맛이 쓰진 않지.
어, 맛있어.
나 그거 처음 먹었을 때 개썼거든.
나 너무 좋은데?
확실하게 되게 잘 어울려.
음, 이거 맛있는데?
맛있다.
음. 오늘은 뭘 깰려나?
네 뚝배기.
<laughs>
네 하찮은 뚝배기.
아, 내 머리였구나.
음, 세 개를 합치면 되지 않을까?
아, 그래, 세 개로 쳐줘. 한 번.
아, 이게 육회장이야? 이렇게 빡빡해 근데?
아, 나 원래 빡빡하긴 한데 나는 이, 이런 비주얼은 생각 안 했어.
아, 나 처음 궁금해서.
원래 막장 느낌 나잖아.
좀 얹어 먹어야겠는데 이거. 네.
Cheers.
음. 좀만 올려, 좀만.
어, 왜 이렇게 달아?
아, 왜 이렇게 짜?
음.
좀만 넣어야 돼.
진짜 좀만 넣어야겠는데?
어, 짜.
그지? 이거 하나로 소 반 마리까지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액젓을 좀 많이 탔어요.
어, 짜, 이씨!
야, 너무 많이 넣는데?
우니 싸먹어야 돼.
참치에 우니를 살짝 얹어서. 다들 참치에 우니 싸 먹잖아.
아, 아.
응. 누가 이거를 벌벌 떨면서 먹어?
아.
쌈장 대신 먹는 거지. 소금 쳐갖고. 성공의 맛이다 이게.
음. 돈 열심히 벌어야겠다, 그지?
응.
아, 배꼽살 맛있다. 존나 기름지네.
왜 이렇게 짜지? 아, 액젓이 짠가?
액젓이 짜겠지. <laughs> 설탕이 달고.
물을 좀 넣었어야 됐어.
조금만 넣으면 됐지, 액젓을. 뭐 물을 넣었어야 돼. 음.
완벽하다, 완벽해. 짧은 강좌 육회 만드는 법 집에서 손쉽게.
음.
사와서 그냥 썰었네. 육사시미 만드는 법.
우리는 육사심인데 고르는 법.
고르는 법부터.
일단 육색이 좋아야 되고, 부위는 뭐 우든 설도.
우두.
별도.
어, 요즘엔 뭐
우두로 많이 하지.
그럼 생각보다 그렇게 안 비쌀 수도 있겠다.
근데 나는 차돌로 육회 먹으면 진짜 좋아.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차돌 육회 좋아.
사실 나도 차돌 오늘 살라 했는데 어, 없더라.
그러면 차돌은 통으로 있어야겠네.
그치, 통차돌.
응. 통, 통차돌 있어요.
그...
아니면 썰려져 있는 거 그냥 먹으면 안 돼? <laughs> 그러면 육사시미잖아.
<laughs>
미친놈 아니야.
아, 근데 오늘은 졸림 자고 와야겠다.
이거 어디 갔어 이거?
아, 맛있다. 내가 뺏었어.
어머. 아, 거기다 다 털어넣었어?
자, 자, 이제 한 잔씩.
미친놈이네.
미친 새끼인가?
한 잔씩 따라봐.
아, 여기다가?
어.
그럼 잔 헹궈야지.
기본은 술은 먹어봤으니까 이제 뭐가 달라졌는지.
개틀딱이에요. 술, 술틀딱.
아, 씨발, 이거 왜 이렇게 짜지?
어, 만든 사람한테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아, 욕하면 안 되는데?
니 다 물어. <laughs> 이게 최악의 그거 아니야?
어, 아, 니나 먹어.
대주자 돼.
조리사한테?
이렇게 먹으면 안 돼. 원래 듬뿍듬뿍 올려 먹을 수 있게.
듬뿍
기가 막힌 거잖아.
음!
듬뿍 듬뿍 올리면 뒤진다. 야, 진짜 이렇게 먹으니까 차이 졸라 많이 나지.
음! 야, 이거 보라성게다.
어, 보라성게지. 말똥성게 맛없어.
존나 맛있다.
음.
존나 단데? 비린맛 하나도 없는데?
그러니까 얘 뭐, 너 얘 안 먹어봤지?
음.
얘도 꽤 맛있거든? 근데 단맛이 비교가 안 돼. 내가 작년에 우니에만 한 삼십만 원 태웠을걸?
진짜 개맛있는데?
<laughs> 맞아, 그때도.
작년에? 계속 시켰잖아.
너도 태어나서 우니 그렇게 많이 먹은 건 처음이었어.
근데 수온이 바뀌어서 이제 철이 엄청 늦어진 거야.
그거 알아? 독도새우 지금 먹으면 지금 제일 싸대.
음. <laughs> 알러지 있어?
못 먹어.
<laughs> 새우 알러지 있어.
알바노.
<laughs>
<laughs> 어, 야, 미즈나라가 있네?
이건 뭐야?
미즈나라가 뭔데? 일본 위스키?
일본 참나무.
일본 참나무?
응.
음. 이거 미즈나라가 네가 갖고 있어. 야, 미즈나라 존나 흘렸네, 이 새끼. 뭐야?
어쩌라고.
물곰이 한 달에 천이 넘어요.
뭐 개소리야. <laughs> 그런 거 하지 말라고.
미친놈들.
<laughs> 제정신 아닌 소리 하지 말라고.
내가 American white oak,
음.
나는?
야, 야, 프렌치.
형이 French oak, European oak라고 하지.
아, 봉주?
미즈나라. 아, 좀 다른 향이 난다.
확 다른데 나는?
어, 맛은 잘 모르겠어.
나도.
진짜?
이렇게 한 바퀴 돌려 이제.
어, 근데 똑같진 않아. 똑같진 않은 것 같아.
어, 그래?
난 이번에 뭐야?
미즈와리.
응.
향이 확 난다.
이게 뭐였지? 내가? 형 거였지?
응.
The French.
이?
이렇게 모르겠어.
이게 존나 의미가 없는데 얘는 진짜 잘 모르겠고 얘랑 얘랑 다른 걸 알겠어.
응.
이렇게 먹으니까.
음, 얘가 또 달라 근데.
진짜?
음.
아, 실려가는 거 아니 너? 너 혈액형 뭐야? <laughs> 저번에 이렇게 먹고 쟤 그 감염병 걸려가지고 나약한 년.
이 형, 형 그거 먹으면 확 알아. 진짜. 근데 확실히 공통점이 있어. 이 세 가지.
아, 아부나마야 아부나마.
매워. 쓴맛 나.
어, 맵진 않은데?
얘가 제일 다르다.
어, 확 다르지.
그치? 확 다르지? 나는 쓴맛이 좀 나는 거야.
근데 소신 발언하면 더 맛있어진 건 모르겠어.
어, 맞아. 원래 맛있는 술이어서.
어.
그치?
얘를 넣어서 뭐가 확 올라갔다라는 느낌은 없어.
그래, 너 싸구려 술에.
그러면 다음엔 산토 가쿠빈이야.
어, 그런 아, 가코빈 말고.
나 사실 이거 시어링, 아니 시즈닝 한 거야.
술을
음, 아니 오크를.
오크로
태웠어? 뭐에다 시즈닝했는데 이거?
아니 지금 시즈닝 하는 거잖아.
소금 쳤어?
아, 또 쓰려고?
음, 각자.
Mad scientist네.
어, 나무 나무 재활용하겠대.
이게 원래 더 귀한 거야.
야, 이거 맨 끝에 먹자.
원래?
미역국 끓여 먹자. <laughs> 야, 이렇게 먹으니까 이거 아, 이거 명판이네 이거. 미안하긴 한데.
하이볼 먹어볼래? 하이볼 뒤진다.
웬 이걸 데자뷰인가 저번에도 그러지 않았어? 하다가 또 하이볼 먹어보라고.
뭐, 뭐 하다가 계속 하이볼
아 진짜 하이볼 하고.
너 먹어 하이볼.
먹으래 그냥.
하이볼 존나 맛있는데? 말모라는.
아, 트러플 솔트가 백 살 거야?
아니 이거 싼 거야. 이, 이, 이걸 줬어 마트에서.
그러니까
근데 생트러플 먹어봤지?
못 먹어봤지. 거기서 먹는 거.
어, 안 먹어봤어?
어.
맛 없다.
아 진짜?
음, 별맛 없다. 이게 왜 그러냐면 원래 딴지 얼마 안 된 걸 먹어야지.
다행이다. 트러플, 트러플 돼지가 찾는다며.
어, 돼지랑 개. 요즘 돼지가 먹어 치워서 개로 찾는데.
<laughs> 미친 새끼네.
찾으면 바로 먹어가지고.
제일 내가 귀한 식재료라고 하는 게 전복이 요만한데 딱 요만했거든?
음.
근데 말린 전복이 요만했어.
어?
어, 나 그거 본 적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런 거.
그렇지.
어.
말린 전복이 요만하려면 전복 요만해야 돼.
그리고 그것도 있잖아. 무슨 각포인데 게 말린 거, 게 살 말린 거. 그, 그것도
아, 나 알아.
게살 말린 거
어, 어 그것도 개
되게 되게 말린 거.
뭔지 알 것 같아.
비싸잖아. 그것도 개 비싸.
음.
그거랑 그때 어란 비싸고.
혹시 곰도 본 적 있어? 곰발바닥?
뭐 본 적 없지.
뭔 뭔진 아는데.
하이파이 봤다. 본 적 있다. 본 적 있다.
야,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다.
씨발.
이거 손톱 빼야 되는 거 알지?
아, 씨.
<laughs> 곰발바닥은 어떻게 먹어?
삶아 먹던데.
어, 삶아서 껍데기 벗겨서 발톱 빼서.
근데 아, 씨. 근데 이 요리된 거 맞는데 족발 비주얼이야.
맛있대?
어, 곰발바닥인데 족발 비주얼이야.
나 그거 아, 이거 완전 다른 얘기인데 그거 먹어봤다. 돼지꼬리.
아, 그건 많이 먹었지.
돼지꼬리는 많이 먹자. 우리 나중에 당일 도축 한번 먹자.
어.
나 저번에 제주도에서 받은 거 알아? 회 시켰거든? 그러면 항공으로 오거든 바로?
어.
그러면 항공으로 오면 저녁에 받을 수 있어.
저녁쯤에 받을 수 있는 거야? 퀵으로 해서? 그냥 돈질하면 먹을 수, 먹을 수 있겠네.
어.
그럼 말고기 먹어보고 싶다 그렇게.
말고 아,
말고기가 근데 육사시미로 먹으면 일 티어라며.
말육회.
어, 최고야.
음, 쫄깃해 이거.
안 먹어봤어.
말고 아직 안 먹어봤어?
음.
한라산 기슭 가면 많은데? 거기 가면 말고기를 보통 말고기는 사시미로만 안 팔고 코스로 팔아.
응, 맞아. 나 그, 그 글로만 배웠어. 인터넷으로만.
아, 사시미로 파는 거?
야, 코스로 나온다고.
음.
수육하고 구이하고 사시미 이렇게 줘.
내가 언제, 아, 언제, 아, 찍고 있구나. 어.
그리고 무조건 고추가 나오거든? 말고추? 요만한 거?
아, 뭐 진짜 말고추?
말고추가 이렇게 딱 잘라서 나와. 수육으로 해서.
그거 말고추 아니야.
맨날 흑염룡이래.
야,
야,
절대 이무 이무기도 안 돼.
흑역사다. 흑역사다. 흑역사.
막 개새끼들아 꽈봐라. <laughs>
프롤로그 어땠어요? 오늘 재밌었습니까? 누나씨?
존나 아쉬웠어요. 술이 조금 약해요.
얘는 편집하기 힘들겠다.
대구를 남겨놓고 이제 방어를.
뭐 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루마리 휴지가 너무 <laughs> 자기 더 나까.
그래서 초콜릿 만들 거야 안 만들 거야?
초콜릿 좋지.
그러니까 둘 다 꺼져.
철우야, 너 집에 선풍 선풍기 있어?
자, 이러면 한 대 빨고. 선풍기 없는 거 같아.
내 다이슨으로 보여줄까?
칼. 근데 세가 씨. 이건가?
아, 빨리 가자.
그래도 블루로 맞으면 좋지 않아? 블루로 맞으면?
아, 집에 가야겠다.
가자 가자.
아, 선물 선물.
아, 생각해.
근데 형 이거 나 이 병만 있으면 될 것 같아.
튀어.
자. 음.
즐거웠습니다. 부자처럼 하루를 보내봤네요. 어거지 쓰긴 했지만 좋은 사람들이랑 먹는 술은 언제나 즐거운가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주행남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맛있는 운이었습니다. 참치였습니다. 바이.
그럼 좀 말렸다 다음에 해.
아야, 그냥 가져와, 가져와. 그 가져와.
시간이 한 시 반이 됐고요.
가져와, 가져와.
그래서 뭐 손님까지는 아니었지만 계기였는데 지금 강도가 됐네요. 네, 제 술이고요.
야마자키 디알입니다.
야마자키고요. 네.
존나 존나 싼 술이에요. 그냥 씨와 우리
저 말하는 본세 보세요.
우리 맨날 먹는 술이에요.
네.
그냥 존나 싸죠.
네. 저보다 열 살 이상 어린데 저도 못 배운 새끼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저 못 배워가지고 깠어요 그냥.
네.
근데 우리 한번 한번 먹어는 보자.
그 가져올게 내가.
아니 잔 있어, 잔 있어.
히비키 하모니 데뷔.
음, 아, 야마자키가 훨씬 맛있습니다.
어, 그건 야마자키가 훨씬 맛있어.
이게 더 맛있어?
음, 드셔보세요. 드셔보시면 알겠죠.
소신발언.
음.
맛없지 않은데? 난 이거 맛있는데?
맛있어요.
맛있어. 개새끼야! <laughs> 개새끼야, 맛있구만.
형 십팔 안 먹어봤잖아.
난, 나는 히비키보다 이게 맛있는데?
아.
어, 말했잖아. 히비키보다 이게 맛있다고.
어. 레그.
근데 너무 나는 난 나는 맛있거든. 너무 싱거워.
히비키는
그건 씨에스 먹다 먹었으니까.
어. <laughs>
히비키는 blended고요. 이거는 싱글 몰트잖아요. 여기 정확히 single malt Japanese 위스키라고 되게 나와있죠.
아. 어, 영어도 읽어? 응.
네.
그래서 그거 얘 가져가서 뭐 하려고?
이 이거 넣기로 했잖아. 저기 저기 병에 넣고 이거 이거 스틱 넣으려고 미즈나라.
저기 보이시죠? 지금 미진
아, 새로 이거 섞어서 만들어 보자고?
아, 한번 더 해보려고.
여기다가 원주를 요만큼 따르고 이 오크, 오크 스틱을 여기에 넣을 생각입니다.
음, 끔찍한 혼종이네.
네, 까겠습니다.
아, 피곤해.
<laughs> 그래요, 뭐든 해보세요. 네.
네. 오, 야, 이게 낫겠다.
이게 어떻게 되니?
자, 이건 정말 안 되겠다.
그냥 그냥 비닐봉지 줘봐.
여우와 두루미네?
야, 병신아.
진짜 여우와 두루미다. 이십일 세기 주정뱅이판 여우와 두루미다.
어, 아니 나와봐, 나와봐.
야, 지랄하지 말고 그냥 채 가져와, 채.
그래, 연병을 하고 있어.
아, 진짜.
오케이, 그대로만 끝까지.
그걸 왜 채를 왜 들는데 갑자기?
나는 그리고 내가 이걸 왜 찍고 있는지도 모르겠다 솔직히. 아, 왜 그걸 그렇게 해? 그냥 따로. 야, 그냥 따로.
아, 이 이게 지려. 근데 좀 놀랐지. 잘 되지.
야, 그렇게 어,
야, 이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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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흔들면, 아, 아, 이거 위험, 위험, 위험.
어, 씨. 다 흘렸잖아.
깔, 이 집에 깔때기도 있는데.
야, 그냥 그냥 따르면 되나?
어, 깔때기 좀 좋아.
너가 염병하는 걸 아무도 원하지 않고 깔때기가 졸라 있는데 일 초만에 끝나는 걸. 저는 쟤네가 왜 저러는지도 모르겠고, 뭐 저는 그냥 빨리 술이나 먹고 심하게 쳤으면 좋겠는데.
아, 근데 미즈나라는 이게 미즈나라구나.
미즈나라 오크스틱에 야마자키를 넣고 있습니다.